헝그리앱 TV.
에스케이텔레콤 스타크래프트 투 프로리그 이천십오 시즌 이 라운드 오 주차 일, 이 경기가 지난 삼월 삼십일 넥슨아레나에서 진행됐습니다. 이날 경기는 일 경기 씨제이엔투스와 에스티유이, 이 경기 엠브이피와 프라임의 한판 대결로 진행됐는데요. 상세 경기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씨제이엔투스와 에스티유이가 펼친 일 경기에서는 씨제이엔투스가 에스티유이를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뒀는데요. 에스티유이는 일 세트 이동녕의 완벽한 메카닉 해체법과 이 세트 박남규의 빠른 저글링 활용을 선보이며 무난한 경기를 연출했지만 이어진 삼, 사, 오 세트에서 한지원과 김준호가 대활약을 펼치며 결국 씨제이엔투스가 짜릿한 역전승을 가져갔습니다. 이날 경기로 씨제이엔투스는 이 라운드 오 승 영 패로 일 위의 자리를 굳건히 지켰고 김준호는 십 승 고지를 달성하며 프로리그 단독 다승 일 위에 올랐습니다. 한편 이 경기에서는 엠브이피와 프라임의 대결이 이어졌는데요. 엠브이피는 일 세트에서 황강호의 활약으로 승점을 올렸지만 이어진 이 세트에서 프라임의 박한솔에게 덜미를 잡히며 동률을 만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어진 삼, 사 세트에서 최용화와 한재훈이 각각 황규석과 전지원을 격침시키며 결국 엠브이피가 삼 대 일 승리를 거뒀습니다.
헝그리앱 TV.